성우하이텍 오늘 되게 강하죠. 예, 한번 보겠습니다. 자, 보면 주봉의 형태를 이렇게 예, 통과를 하고 있고요. 이렇게. 근데 이제 그 전에 보게 되면 이렇게 라인이 하나가 있죠. 이렇게. 이렇게 라인이 하나가 있죠. 예, 그래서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있는 가운데 여기를 넘어갔어요. 오천삼백 원쯤을. 그러면 요 라인까지는 올라올 수는 있겠죠. 하지만 이 자체가 지금 다 저항 영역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예, 여기 얼마냐면 육천오백 원대의 이 자리를 예, 여기를 우리가 생각해 줘야 되겠지. 그러니까 만약에 갖고 계신 분이라면 여기가 되게 중요한 자리죠. 이걸 통과하느냐 맞고 떨어지느냐 기로점이 되겠죠. 지금 육천이백사십 원 잘 올라오고 있잖아요. 그러면 여기 육천오백 원대가 무척 중요하다. 뭐 이런 자리는 동선적으로 체크를 해줘야겠죠. 이렇게. 그 다음에 주보, 아, 월봉의 형태를 멀리서 보게 되면 아직 월봉의 큰 자리를 못 넘어갑니다. 이렇게. 그렇기 때문에 요건 조금 주의력이 필요하죠. 이렇게 소위 말해서 깨고 반등하고 깨고 반등하고 여기가 꼭지가 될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 육천오백 원 이 자리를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는 거죠. 갖고 계신 분이라면 혹시 에, 여기를 넘어가는 거 보고 넘어가는 걸 보고 이렇게 돼서 여기를 잡는 사람, 잡은 사람이 있다면 여기를 분할 청산이 대상이 돼야 될 것이고, 뭐 이때 잡고 있었던 사람도 여기는 분할 청산 대상이 돼야 될 겁니다. 여기는 육천오백 원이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이런 동선 한번 체크해 놓기 바랍니다.